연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회의원 이주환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지난 사 년 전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에 부응하고자 정말 밤낮 안 가리고 성실하게 열심히 저 나름대로는 뛰어왔습니다만 이렇게 사 년이 지나고 나서 또 여러분들 앞에 평가를 받아야 하는 시기에 왔습니다. 저 하나만의 평가가 아니라 우리 윤석열 정부가 이 총선을 계기로 제대로 된 여당으로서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또 국회에서도 제대로 된 입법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사 년간을 더 한번 맡겨주신다면 제가 우리 연제구의 발전뿐만 아니라 국회의 정상화를 위해서라도 여러분의 믿음을 주시는 데 대해서 실망드리지 않을 것을 약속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청해주신 여러 가지 공약들 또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여러 가지 일들을 차곡차곡 중단 없이 연속적으로 잘 발전시켜서 우리 연제 국민들께 돌려드리는 성실한 국회의원, 약속을 지키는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연제구민 여러분, 저 믿어주시고 같은 길로 힘차게 응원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